자꾸 여기서 깜짝거려요.
78쪽 도형의 닮음.
여기 숙제 아니었어요?
네, 여기 숙제 아니었죠? 여기 아니었잖아.
그럼 왜 했냐?
여긴 아니었어요.
헐, 했는데.
Her. Her. Her이 뭐죠?
그녀.
여자애.
그치.
아,
Her.
대박이다.
Her.
저 방탄 앨범 이름인데.
She. Her. Her. Hers.
아, 네.
갑자기 왜 영어예요?
갑자기 왜 수익화 그러게 나와?
니들이 her이라 했잖아요. 대나.
감탄사로 쓴 거죠.
네?
갑자기 너 이렇게 확 늙어버렸어, 갑자기.
장알미라서.
이게 뭐예요?
졸려. 어떻게 자기 입으로 허츠이라 해?
자기 입으로 뭐 하냐고?
자기 입으로 허츠이라고 했잖아.
아, 시험지에다가 자기 이름에다가 허쯔이라고 해서 내가 아, 이건 좀 아닌데. 근데 고쳐줬죠?
<laughs> 허츠양.
찌야?
왜 고쳐줬죠, 이렇게?
쯔야?
쯔양.
찌야는 누구예요?
쯔양, 쯔양.
아,
찌양이요?
먹방.
찌양은 알아요.
그 뭐 이렇게 맛있게 먹는 거 맨날 이렇게 찍는 애 있어요.
되게 많이 먹던데.
아니, 찌양 다시 돌아왔다?
돌아왔어요.
쌤보다 많이 먹는데 어떻게 살이 그렇게 안 쪄요?
그러게 말이에요.
그리고 쌤은 쌤보다 완전 훨씬 적게 먹는데 쌤은 살이 완전 마르시잖아요.
타고났나 봐요. 아, 사람이 타고난 체질이 있잖아.
살이 뭐? 살이? 살이 이래 내가?
타고난 체질인가 보다, 살찌는 게.
그니까.
닮음에는 어떤 조건이 있어요? 삼각형 닮음. 삼각형 닮음. 뭐뭐뭐 있냐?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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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닮음?
S A S S
글쎄.
SSS 닮음이 있죠.
S A.
여기는 변의 길이는 늘렸다가 줄이는 거야. 늘리거나 줄이거나. 근데 각은 늘리거나 줄이면 안 돼요. 모양이 완전히 변해버린다 그랬어. 또 뭐가 있어요? SAS 닮음이 있습니다. 또 뭐가 있어요?
AA
AA 닮음이 있어요. 자, 그러면 합동이 이제 다시 헷갈리지. 합동에는 뭐뭐뭐 있었어요?
SSS
SSS 합동이 있었어요.
SAS
또 뭐 있었어요?
S
SAS 합동이 있었고요. 또
ASA
ASA 합동이 있었죠.
네.
잘 봐. 얘는 여기서는 S가 필요가 없어요. 몇 대 몇이 의미가 없어서. 그래서 빠진 거야. 이렇게 다 둘 다 관련이 있는 거예요. 근데 합동은 두 개가 더 있었어. 뭐?
RH.
직각삼각형. R, H, A 합동. 또
RHS
합동은 5가지가 있었어요. 닮음은 3가지예요. 알겠어요? 자, 이게 제일 많이 나와요. 이게 제일 많이 나와. 이거는 거의 안 나와요. 얘도 쬐끔 나와요. 근데 얘는 어려운 문제로 쬐끔 나와. 얘는 너무 쉬워서 안 나와. 얘는 너무 쉬워서 안 나오고요. 얘는 어려운 문제로, 자, 한 10%, 10%, 80% 이렇게 잡으면 돼. 얘는 어려운 문제로, 얘는 쉬운 문제로.
SSS 너무 좋은데. 너무 쉬워.
그니까.
쉬운 건 잘 안 내죠. 문제 내는 사람은.
치사해요, 진짜.
바쁘네.
치사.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내신 대비할 때는 이런 게 어려운 문제야. 저렇게 섞여 있는 거는 다 어려운 문제야. 뭐가 문제가 잘 안 풀려. 그러면은 거의 다 이걸로 풀리고요. 뭐가 안 풀려. 이건 쉬우니까. 이걸 생각하면은 닮음이 삼각형을 찾아내야 돼. 문제 풀 때. 자, 그 다음 개념 5번. 지금 78쪽은 다 중요한 거야, 지금. 개념 5번. 개념 5번 기억나니? 이서영 기억나요?
개념 5번이요.
네. 직각삼각형이 하나 있고요. 여기 직각을 또 만들어. 여기를 A라고 그러고요. 여기를 B라고 하고요. 이쪽을 C라고 할게요. 그리고 여기를 X, 여기를 Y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는 공식이 네 가지가 나와요. 첫 번째, A의 제곱은 뭐였어요? 까먹었어?
C 곱하기 X.
어? A의 제곱은 뭐예요?
유독하게.
A를 제곱하면, 자, 여기 X 곱하기 몇이에요?
C.
C예요.
맞네.
자, B를, 아, 여기 이름 하나 더 필요하다. B를 제곱하면 뭐예요? B를 제곱하면. B를 제곱하면
C 곱하기 Y.
여기를 점 딱 찍고 C랑 Y랑 곱한 거야. 그 다음에 3번 Z를 제곱하면 뭐가 돼요? 가운데 거 제곱하면 뭐예요? 잘 봐. X랑 Y예요. 그 다음 마지막. 얘는 닮음 때문에 나오는 공식 3개야. 닮음 때문에. 어? 너 특강할 때 가서 들었지? 아, 박현중은 특강 안 들었지? 네 번째 공식은 뭐냐면 넓이로 나오는 공식. 넓이. 넓이. 자, 밑변 높이 90도잖아. 그리고 2분의 1 할 거죠. 또 여기 밑변 C 높이 몇이야? 요거 나누기 할 거지. 그죠? 근데 똑같이 나누는 거니까 2는 필요가 없지, 이거는. 그죠? 얘를 그림에다가 표시해보면 어떤 게 나와요? A 곱하기 B, Z 곱하기 C 하면 뭐가 나와 이게?
요걸 기억하세요. 이 그림이 3학년 때도 엄청 많이 나와. 근데 90도가 두 개가 있다는 게 확인이 될 때만. 나중에 이제 이런 것도 돼요, 막. 이렇게 된다고 그냥. 여기 90도가 확인이 안 되는데 이 공식을 막 쓰는 애들이 많아. 여기 90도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야 돼, 항상. 알겠어? 90도가 두 개 있을 때만 되는 거야. 자, 79쪽에 모서빈 423번 가보자. 423번에 1, 2, 3번 모서빈이 다 할 거예요. 1번. 1번은 무슨 닮음이죠?
SAS.
그치. 변 두 개에다가 사이에 있는 각이죠. SAS 니은이죠. 2번.
AA.
이건 AA. 각이 세 개가 같은 건데, 각이 세 개가 같은 건데, 삼각형은 항상 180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두 개만 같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AA예요. AAA라고는 얘기 안 해요. 서빈아 3번. SSS. 이서영 424번.
삼각형 CBD.
삼각형 CBD. 그렇죠. 이거 순서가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무슨 닮음? SSS. 자, 그 다음에 소윤이로 넘어갑시다. 2번.
삼각형 EDC.
삼각형 EDC. 무슨 닮음? SAS 닮음. 자, 승훈아. 3번.
삼각형 A.
삼각형 A, E, D. 얘는 75도랑 각 A는 겹쳐 있는 거야. 무슨 닮음이에요? AA. 자, 그 다음 박현중 425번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에서 AC, 자, 이제 AC하고 AD는 5cm, 5라고 되어 있고, 자, 그림 표시되어 있죠? 자, 누구랑 누구랑 닮음일까요? 박스를 채워볼게요. 삼각형 ABC 큰 거, 작은 거 누구야 이제? BDE죠? 자, 이제 이런 그림이 나올 때는요, 여기 봐. 선생님이 쉽게 푸는 방법을 하나 가르쳐 줄게요. 이렇게 생겼지? 그죠? A, B, C, D, E. 자, 삼각형 누구랑 누구지? A, B, C랑 누구랑 닮았겠니? 누구랑 닮았겠어요? 누구랑 닮았겠어?
D, B.
여기는 큰 거를 쓸 거야. 큰 그림을 사용할 거야. A, B, C를. 그 다음에 이게 지금 그림이 겹쳐 있잖아. 얘를 여기다 놓지 말고 여기다가 다시 그려. 그러면 좀 편해요.
홀로? 아, 니네 맞아. 그 뭐지? 에요. 요 반에서 모섭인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이 갑자기 애취하고 재채기를 했어요. 내가 그랬어요. 요즘은 기침하면 의심받죠.
네.
그죠?
네.
그래서 어? 어? 그러니까 본인이 변명을 합니다. 아, 이건 기침이 아니라 재채기래요. 그래서 괜찮대요. 근데 물어봤어요, 다시. 기침과 재채기의 차이가 뭐죠? 그러니까 아주 명쾌한 대답을 해줬어요.
코로 나오잖아요.
뭐가 코로 나와요?
재채기는 코로 나오고 입으로 나오잖아요.
아니에요. 기침은 컬럭, 재채기는 H. 그 친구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듣는 순간 다들 납득했어요. 인정. 아. <laughs> 어?
잘생겼어요?
모르겠네. 서영이 취향이 어떤지. 어?
키 커요?
키는 커요.
어.
와.
비율은 어때요?
괜찮아요.
오, 일단은 그래도 괜찮다.
해외 생활을 2년 이상 하고 왔어요.
사회생활이요?
해외 생활 한 30점?
30점?
뭐라고 한 거야, 방금? 30점?
되게 웃기다. 너, 네 기준에 해외 생활을 했으면은 뭐 30점이 플러스가 되고, 뭐 키가 크면 몇 점이, 되게, 되게 구체적이다, 너 이런 거는. 미래를 벌써 준비하는 거야, 자기 커리어를.
누구 연예인 중에 누구 닮았어요?
연예인 중에?
네.
네.
어? 말도 안 돼.
아,
말도 안 돼.
어, 그럼 30점이 아닌데.
내 친구 중에서 정국 닮은 애 있었어.
잘생겼겠다.
여자애 중에.
여자애?
영국 닮았으면은 한 95점? 이겠다.
자, 여기 각은 똑같지, 이게. 여기는 조그만 얘랑 비슷한 거를 그리는데요. 작게 그리는 거야. 그리고 이제 BDE. 왜 디귿이야? BDE. 이걸 그리는 건데, 자, 여기는 B가 와야겠지. 똑같은 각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 D가 올지 E가 올지, E가 올지 D가 올지는 몰라요. 바뀔 수도 있어요. 해봐야 되는 거야, 이거는. 자, D하고 E를 쓰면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가 3이고 여기는 4죠. 그치? 자, 그러면 닮음이 되나 봐봐. 여기는 길이가 몇이야? 8이죠? 여기 몇이에요? 3이죠? 만약에 닮음이라고 하면은 지금 8대 3이 됐지? 여기도 8대 3이 되는 거야, 지금? 안 되지. 그러니까 자리를 바꿔보는 거야, 이번에는. 2, D로 바꿔봐요. 변의 길이도 바뀌겠죠? 여기가 4가 와야 되고 3이 오는 거죠. 그럼 몇 대 몇이 되는 거야? 여기서는 8대 4가 되는 거죠. 두 배 차이 나는 거네? 여기도 두 배 차이 나는 걸로 돼요? 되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은 자, A랑 대응되는 점이 어디야? 2가 되는 거야. 순서가 중요하다 그랬어요. B랑 대응되는 점이 어디야? B는 계속 B. C랑 대응되는 점이 어디야? 위치가 C. 이게 EBC가 이 순서가 아니면 틀리다고요.
귀여워.
아, D요, D요. 네. 빈칸에다 뭐 써야 돼? 그래서 박현중? 삼각형 EBD에서. 그 다음 빈칸에 뭐 써야 됩니까? 선분?
E A
왜 BA야? 박현중 왜 BA야? 순서 맞추라 그랬잖아요. 빈칸이 어떻게 돼 있어? 빈칸이 어떻게 돼 있어? 빈칸하고 뭐라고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잖아. 여기 봐. 빈칸 이렇게 돼 있지? E랑 대응하는 게 누구냐고. A잖아. A, A 대응점. A 먼저 쓰는 거야. 그 다음에 B랑 대응하는 게 누구야? 선분 AB를 써야 되는 거야. BA라고 쓰면 안 돼요. 방금 전에 얘기했잖아. 순서가 중요하다고. 자, 선분 AB. 그 다음 빈칸에 뭐 써요? 4. 그 다음 2. 그 다음 1. 자, 그 아래줄도 이거 박현중이 다 할 거야. 그 다음 몇이에요? 선분
A C
BD랑 대응되는 게 누구야?
B C
BC. 그 다음 빈칸. 그 다음 빈칸.
3
3. BD의 길이가 3이잖아. 그래서 8대 3이니까 약분하면 8대 3이 아니죠. 6대 3이니까 약분하면 2대 1. 그 다음 마지막에 뭐 해야 돼요? 그 다음 빈칸에 뭐 넣어야 돼? 허다양 뭐 넣어야 돼?
T E
아니 봐봐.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에 다 뭐 했어? 2대 1, 2대 1 다 뭐 한 거야? 얘들아, 지금 이제 이게 이해가 안 되는구만. 여기하고 여기하고 2대 1이지? 여기하고 2대 1이지? 또 여기하고 여기 2대 1이지? 지금 SS를 찾은 거야. 그 다음에 마지막에 뭐 써야 돼? 각 B가 공통이라고요. SAS 닮음을 지금 보이는 중이에요. 박현정? 빈칸에 뭐 써요? 각 B. 그래서 다음 빈칸. 맨 첫 번째 줄은 잘 보면은 삼각형 ABC와 삼각형 EBD라고 해서 와라는 한글을 써놨지. 근데 그 다음에 세 줄을 지나고 나니까 닮음 기호로 바뀌는 거야, 이제. 삼각형 EBD, 그 다음에 무슨 닮음? SAS 닮음. 따라서 DE와 대응하는 애가 누구예요?
DE 박현중
예.
선분 CA. 그렇지. 자, 그래서 선분 CA는 몇이야? 5. 자, 선분 DE. 자, 5대 2대 2대 1이다. 자, 비례식 풀면은 선분 DE는 2분의 5. 자, 그 다음에 허다연 직각삼각형의 닮음으로 가겠습니다. 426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자, 직각삼각형의 닮음은 이거 얘기하는 거야. 자, 직각삼각형 작은 거 왼쪽 해봐. 오른쪽 직각삼각형. 큰 직각삼각형. 그래서 직각삼각형의 닮음이에요. 각 B와 크기가 같은 데가 어디죠?
각 CAD.
각 CAD, 그렇지. 각 CAD 2번. 각 C와 크기가 같은 각.
각 BA.
각 BAD. 3번. 삼각형 ABC와 닮음인 삼각형은 어디예요?
ADB.
두 개 있습니다.
D B C D A.
네, ABD, C, DA. 여기 직각삼각형이 뭐뭐뭐 있다고? 세 개가 있다고. 큰 거랑 여기랑 여기. 이 세 개가 서로서로 다 닮음이야. 세 개가 다 서로 닮음이야. 427번. 누구 차례죠? 누구 할 차례죠?
너 할미야. 저기요? 뭐해? 뭐해요?
자?
앉아. 눈 떠 있는데?
근데 지금 못 가겠다 오늘 내가 대답 안 해서. 그 다음 누구 할 차례죠?
저요? 아니요.
오섭이 너잖아.
뭐 끝까지 얘기 안 하면 넘어갈 줄 알았어? 427번에 1번.
5cm.
응? X가 5예요? 모서빈? 이거죠 1번. 여기가 X죠? 여기가 4고 여기가 5죠? 1번 공식.
제곱은 XC.
식을 쓰세요. X제곱은? X제곱은?
제곱은 AC.
A가 뭐고 C가 뭔데? 냐. 모서빈 냐. 밖에서 이야 소리가 들리네요. 미야.
따라 좀 하지 마세요.
9하고 C, X가 뭐지 저게?
네.
9하고 4.
네.
36.
식 쓰세요.
X제곱은 36.
아니요. 계산 다 한 식 말고. X제곱은
X제곱은
4 곱하기 9.
그래서 x는 몇이에요?
6.
6. 이서영.
네.
네, 2번이요.
X는 4.
식을 불러주세요. 모서비를 위해서.
X는 X제곱.
x제곱은? x제곱은! 네.
X제곱은 2 곱하기 8.
2 곱하기 8. 물이 펄펄 끓고 있어요.
아, 좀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왜 재미없어?
네.
왜? 그럼 어떻게 해야 재밌어?
그냥 쌤 얼굴 자체가 재밌어요.
어? 끄덕끄덕거리는 사람들이 있어. <laughs> 3번. 오서빈. 식 불러보세요. 오서빈 이거 공부 좀 시켜야 돼, 이거. 어?
Y를 구하는 게 어딨지?
6제곱은!
아,
6제곱은! 불러. 6제곱은?
제곱은 4 곱하기
네.
9.
9가 어딨어, 여기?
9 아니에요?
6제곱은 4 곱하기 9예요?
X라고 해야지.
아, 4 곱하기 X.
응, 4 곱하기 x. 여기가 6이고. 그지? 여기가 4고요. 여기가 x잖아. 6제곱은 4 곱하기 x라고요.
X는 9.
X는 9. 그 다음에 4번 모서빈. 봐봐, 얘는 뭐 써야 돼? 4개 중에서.
네.
이 연두 색깔 봐봐.
A, B는 C, T?
T?
T라고 써 있는 거 아니에요?
이 T예요?
T 아니에요? 뭐예요?
뭐?
T 아니에요? C 다음에?
C가 어딨어?
A, B는
이거 뭐라고 읽은 거야? 내가 이거 뭐라고 쓴 거야? 이게 C야? 이게 T야? 이게 T?
해마 같다.
Z, Z.
Z예요? 아,
이게 뭐야?
Z요.
Z.
저게 너무 T처럼 나타나고 A, B니까
아니야.
해마 같다, 해마.
네가 집중 안 한 거야.
12는 5.
이거 어떻게 읽어요?
Z.
Z? 아니에요. 1번 어떻게 읽어요?
아, 그런 거 좀.
점잖게 읽을 때 Z, Z.
의지. 의지. 의지.
시골쥐.
조금 이제 있어 보이게 발음할 때는요. Z,
이거 다 분수예요?
Z.
Z, Z. 네, 다 분수죠. 뭐야 이거? 식이 어떻게 돼? 4 곱하기 3은 x 곱하기 5. X는 5분의 12가 되는 거죠.
12.
네.
그죠?
끝났나요?
해면 될까?
아니요.